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용히해요. 자, 오늘은 제가 이 휴대폰으로 첫 번째 영상을 찍는데, 저기 뭐하세요? 자, 이번에는 고퀄리티 연구소를 지을 거예요. 제가 못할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재밌게 봐주세요. 그리고 재료는 이렇게 됩니다. 이거, 이거, 이거. 자, 일단은 재료가 이거예요. 자, 일단은 땅을 팔게요. 자, 8, 9, 10, 11, 12, 13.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정사각형으로 땅을 파세요. 하나, 둘, 셋, 넷. 이거 빨리 찍기 할게요. 자, 땅은 이렇게 팠습니다. 그리고 이 땅들을 석영블럭이나 자기가 원하시는 블럭으로 메꿔주세요. 나이가 적어서 존댓말을 써요. 자기가 원하는 블럭으로 메꿔주세요. 나가세요! 최대한 연구소 분위기 내려면은, 석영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제 눈에는. 이것도 빨리 감기 하겠습니다. 아이고. 자, 이렇게 평평하게 저는 13 곱하기 13으로 했고요. 이렇게 돼 있으면은 구석 여기 가장자리만 빼고 가장자리는 기둥으로 이렇게 하나, 이렇게 4개 설치해 주시고요. 하나, 둘, 그리고 조각 하나, <clears throat> 그리고 발광석 하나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여기도 하나, 둘, 그리고 조각된 석영 블럭 하나, 그리고 발광석 하나, 그리고 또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이거를 유리 있죠, 유리로 덮어주세요. 아니, 이어주세요. 아유, 아직도 자, 아유. 아이고. 이거 여러분들 눈에는 안 맞으실 수도 있지만, 잘 못 찍는 분들을 <clears throat> 위해서, 한번 찍어보는 거니까, 그냥 이렇게 해주시고요. 깎아놓은 석영블럭 있잖아요. 조각된 그거요. 이거를 또, 이렇게 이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조각 인설, 야, 이렇게 조각된 석영 블럭으로 다 이렇게 해주시면은 여기에 또 기둥을 놔줄 겁니다. 여기는 이렇게 하나, 둘, 셋 하고 여기도 이거 하나를 놔주시고요. 여기는 계단으로 이렇게 이렇게 놔주실 겁니다. 이해되셨어요? 여기에도 기둥으로 해서 여기도 기둥으로 하나, 둘, 셋, 셋 하고 조각해서 계단으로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내가 뭐 한 거지? 자, 빨리 감기 할게요. 자, 이렇게 기둥이 완성되셨다면 이제 좀 되신 겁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거를, 여기서 잘못한 게 있네요. 이게 기둥이 하나, 둘, 셋 이개잖아요. 이게 아니고 두 개였네요. 죄송합니다. 다시 이거 할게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실수를 해가지고 시간을 많이 낭비하셨을 텐데, 일단은 이렇게 밖에서 봤을 때 이렇게 틀이 잡아져 있어요. 자, 이제 판유리 있잖아요. 판유리 버전이 높은 분들은 색깔 판유리로 하셔도 되지만 저는 1.1.0 좀 낮은 버전을 쓰기 때문에 판유리로 이렇게 닦아줄 겁니다. 판유리로 이렇게 알아들으셨죠? 이렇게. 자, 여기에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판유리로 이렇게 가로를 막아주시면 자, 이렇게 되셨으면, 자, 바다 랜턴이 나옵니다. 바다 랜턴 있잖아요. 이거를 여기서 하다가 여기서 끝나시는 분, 아니, 여기서 끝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니고 돌아서 이쪽으로. 자, 보겠습니다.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이거를 네 군데 다 똑같이 하는 거예요. 이것도 빨리 감기 할게요. 자, 이렇게 되셨으면은 이제 80% 오신 겁니다. 자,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이 모양입니다.
자, 여기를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지붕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자, 이거를 지붕식으로 계속 덮어주는 겁니다. 위에 꼭대기까지 올라가도록. 자, 이걸 이렇게 하시고요. 여기서 이렇게 덮는 게 아니고요. 아이고. 이거를 한 칸 올려서, 아이고, NPC 지붕처럼 할 거예요. 제가 <clears throat> 유튜브로 오늘 첫 번째 영상이라서 좀 서툴러요. 죄송합니다. 그 점 양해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되셨으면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한 칸을 올려서 이렇게 <clears throat> 지붕을 만들어 주시고요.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아이고. 도도도도도도도도도 이렇게 하고 또 여기서 한 칸 올려서 오도도도도도도도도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 저는 지금 편집을 하는 컴퓨터 PC 버전이 아닌 포켓 에디션 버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짓는 거에는 영향이 없으니 놀라지 안 놀라셔도 되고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계속 한 칸씩 올려주는 겁니다. 이게 제가 다른 폰으로 연구소 짓다가 만들어졌어요. 자, 마지막으로 덮을게요.
아니.
자, 이렇게 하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자, 이렇게 되셨으면은 이게 디자인이 별로시다 하시면은 편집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문을 저는 여기다 뚫겠습니다. 자, 문을 뚫은 곳 바닥에다가는 뭘로 할까?
여기서는 자기가 원하는 블럭으로 해주세요. 저는 에메랄드 블럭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여기 꼭대기에 이렇게 한 거를 이걸 하나 설치해 주시고요. 이렇게 이렇게 둘러주시면 밝아집니다, 조금. 그리고 여기를 철문으로 설치해 주시고, 아, 참, 여기 문 위에 부분에는, 이거 지을 때 짝수로 지으시면 더 깔끔해 보여요. 이렇게 지으시면 좀 이상해 보이실 수도 있는데 짝수로 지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버튼으로 이렇게 설치해서 들어갈 수 있도록. 그리고 여기에는 가마판을 설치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열리도록. 자, 이렇게 해주셨다면 완성입니다. 초간단 연구소 완성이에요. <clears throat> 밖에서 봤을 때 좀 이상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고수들 분이 쓰신 게 아니라 초보분들이 쓰신 거라 제가 아직 고수가 아니고 유튜브를 보면서 하나씩 만들어 보다가 만든 거거든요. <clears throat> 아유, 목이 자꾸 쉬네. 그 점 이해해 주시고요. 자, 인테리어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대충 인테리어를 해봤는데요. 장치 가동! 저는 건축 전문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인테리어 전문이 아니기 때문에 인테리어는 여러분 마음대로 하셔도 됩니다. 저는 인테리어 전문이 아니고요. 양조대나 그런 거는 연구소에 넣어주셨으면 하네요. 자, 그러면은 저는 친구를 불러와 보도록 할까요? 자, 친구를 불러보았습니다. 야, 다이아곡 좀 놔라. 미안. <clears throat> 자, 예, 그러세요. 자, 이렇게 연구소가 완성이 되었고요. 자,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돈을 벌려는 건 아니죠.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잠깐만요. 좋아요, 구독하기. 다시 말할게요. 자, 이 영상을 보고 건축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아무거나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봅시다.